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펩트론 한번 봅시다. 아니 이게 어제 한 5시 넘어가지고 갑자기 그렇죠. 팍 하고 떨어졌다 그렇죠. 야, 참. 이 세력 이 미친놈들 진짜 이 대단하게 미친놈들. 이게 이때 거래량이 이때 거래량 비교하면은 일단 떨어졌을 때 거래량이 중요한 거거든. 지금 떨어졌을 때 이빠이 떨어졌을 때 이때 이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이때 이 시점에 바라보시면은 아마 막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봐보세요. 뭐 이 정도인데 초반에 이렇게 털 막 내려 찍을 때 보시면은 별거 아니죠. 그러다가 야 갑자기 야 이거 턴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팍 주워 먹으려는 거래량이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소강되고 나서는 거래량이 얼마 없었는데 이거는 <laughs> 다시 봐도 누가 의도적으로 장난을 친 거지. 여기에다가 이제 펩트론 한번 볼까? 펩트론 지금 홈페이지가 터졌나요? 펩트론 홈페이지가 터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보시면은 뭐 아무것도 없고, 펩트론 기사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공시된 게 하나가 조금 파워풀했다. 그냥 조금 내년 10월까지 연기가 될 수 있다. 이 말이 조금 길어졌던 것 같아. 좀 크게 왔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게 좀 말이 안 되게 조금 빠졌거든요. 공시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뭐 이게 그리고 연기가 되었다를 확정적으로 적은 게 아니라 평가 종료 시까지 해서 약 14개월 이렇게 적은 거에서 10월 17일에서 평가 종료 시까지 최대 24개월로 적은 거야. 그러니까 뭐 크게 변함이 없어요. 오히려 이거는 나중에 보면 좋다고 해야지. 일라이릴리가 질질 끄는 게 아니라 해봤자 뭐 이제 1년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연기가 되었다가 아니라 일라이릴리가 자꾸 끌 것 같으니까 계약 기간에 니네들 이거 끌어봤자 26년 10월까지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막 그렇게 나쁜 그게 아닌데 이거 내가 그 보내준 자료에 있어요, 형님들이. 이것도 최대 2년이다 이런 게 이게 나는 이게 또 사실 좀 이 자료 자체도 그거 해가지고 굳이 굳이 이야기를 안 한 건데 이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자료라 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셨네.
걱정하지 마세요. 누가 봐도 개미 털기 아니냐. 누가 봐도 개미 털기. 이런 개미 털어대는 거예요. 우리가 털려가지고 막 정신없이 이래야 되겠나? 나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거든. 그냥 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좀 적당하게 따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지켜보셔도 큰 문제 자체는 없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확신을 하니까 형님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씨 이거 미국 쪽에서 받은 자료들 계속해서 공유를 오늘부터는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공유를 해드릴게. 형님들 걱정하시는 형님들 너무 많네. 이거 지금 내가 아침 4시에 일어나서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한 1시간 전에 일어나서 종목들 보고 차트 보고 했는데 오늘 또 이 보시면요. 또 이렇게 빨간불 들어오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뭐 시장이 조금 애매한가? 지금 미국 시장이 어떻더라? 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미국 시장 자체가 좀 애매하긴 해. 그래가지고 미국 시장이 조금 애매해서 그런데, 근데 워낙에 많이 빠져가지고 아마 조금 적당하게 받쳐주는 그러한 구간으로 그려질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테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를 아침 4시에 지금 이 이야기를 하잖아. 내가 이 아침 4시에 이야기를 하는 거 자체가 형님들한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미국 쪽에서 내가 받아온 자료들 이거 공유 안 해드리려고 했던 건데 이제 이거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010 8380에 8354번으로 그냥 펩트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제로 뭐 그냥 24개월이다. 최대 계약 기간은 이제 1년도 안 남았다 이제. 뭐 요러한 이야기들 적힌 것들 있잖아. 요런 것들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형님들 얼마든지 공유 받아가셔. 해가지고 이미 뭐 우리 주주 형님들은 알고 있었는데 그 급락 이런 것들에 솔직히 이렇게 털어대는 걸 나도 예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이미 나온 자료들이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했는데 세력들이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한 번 더 솎아내고 지금 물량을 모은 거 같고, 이러다 보면 이제 이렇게 가겠지 다시. 이렇게 가기보다 이렇게 받쳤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뭐 이렇게 가겠지. 요러한 그림들은 이제 적절하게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에이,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이거 형님들이 더 잘 알잖아. 그러니까 막 너무 크게 막 걱정할 거 없고요. 그냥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따라 하시면 돼요. 자료들도 내가 뭐 안 감추고 그냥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안 감추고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그냥 들고 가셔. 이렇게 떨어지다가 올라간 게 뭐가 있다고요 하는데, 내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뭐 보여드릴까? 내가 씨 펩트론이 근데 제일 드라마틱하지 않았나? 봐봐요. 이때 이 한가 갔을 때도 반도체 아저씨가 형님들 괜찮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냥 들고 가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떨어졌을 때 최근까지도 이거 뒤졌을 때 이거 다 안 된다 그런 거 괜찮다 했는데 이렇게 올라갔잖아. 그래서 지금 또 이렇게 뒤졌는데 또 이러다가 또 받쳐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무조건 나온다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내가 비슷하게 들고 갔던 게 바이오로 치면은 아마 이게 있지 않을까? 현대로템. 현대로템 또 보시면은 결국은 그렇잖아. 이거 형님들한테 그냥 문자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건데, 아, ABL 바이오. ABL 바이오도 결국은 들고 가다 보니까 5월 달에 샀잖아요. 5월 달에 이때요, 이때. 이 지점에서 사서, 이때 사서 올라갔다 떨어질 때 이때 괜찮다. 올라갔다가 팔지 마라. 떨어질 때 이때 괜찮다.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떨어질 때 이때 괜찮다. 이렇게 올라가잖아. 나 이거 20만원 간다고 이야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19만 8천원, 19만 6천원 어제 기준 종가. 그러니까 이러한 매매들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내 주식 잘한다가 아니라 형님들한테 공유해드리면서 좀 주식이란 거를 이끌어 가고 있으니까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이거 자료도 드리고요. 이러한 문자들은 오늘부터 드릴 테니까 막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말고요. 괜찮아요. 이거 그냥 010-8380-8354번으로 그냥 펩트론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괜찮아요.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 내 말이 맞을 테니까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걱정하지 마. 쫄지 마. 괜찮아요, 펩트론. 아시겠죠? 좋은 걸 좋다라고 이야기할 뿐이에요. 걱정할 거 한 개도, 단 한 개도 없습니다.